아, 나는 근데 단타로 하면은 진짜 계속 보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나는 화
제가 금요일날 단타 했다니까요. 금요일날.
여섯 살 올리고 램자 써가지고.
예. 어, 한번 해봤는데 진짜 피 개말려요.
근데 계속 보게 되잖아 이렇게.
계속 계속 봐야지, 계속 봐야지. 어떻게 단타 치는데. 그때 막 칠천, 그러니까 앞에 다니는 기억이 안 나요. 삼만 원인지 사만 원인지. 칠천오백 원에 사서 천오백 원에 팔았거든요.
음.
칠천오백 원 사서 천오백 원에 팔고, 칠천오백 원 사서 천오백 원 팔고, 칠천오백 원 사서 천오백 원 팔고, 그래갖고 한 이십만 원 벌고, 이 형 지금 이제 그만할까요? 실시간으로 얘기했거든요. 저희 선생님한테. 그만할까요? 라고 할 때 한 번 더 이러면 칠천오백 원 샀거든요. 그때부터 이 그래가지고. <laughs>
라면 한- 라면 하나만 더 시키고 와야겠다.
아니, 우리 김치볶음밥도 있어요.
알아요, 알아요. 라면이 맛있어가지고. 사장님, 라면 하나만 더 주세요. 라면이 완전 그 저기 옛날 피씨방에서 먹는 라면 그런 맛이어가지고 맛있네.
음.
라면 새거 나오면 그거 먹어요.
음.
나 이거 먹을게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코인은 안 해요? 코인?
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코인은 진짜 눈 돌아가 눈 돌아간다 그러던데. 몇백만 원씩 왔다 갔다 해버려.
근데 또 도박에 중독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너무 무섭잖아.
이미 중독된 것 같은데. 아, 먹어 먹어.
네, 네. 아. 감사합니다. 뒤졌다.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<laughs>
미치겠네 진짜. 라면 금방 나올 거예요.
예, 감사합니다.
나중에 쏘는 건데. 아, 이거 맛있겠는데?
대박이라니까요. 차라리 옆에 식당 왜 가? 이거 먹으면 되지.
너무 맛있는데? 이거 잘하시네. 음.
나중에 피자도 먹고.
호진? 오늘 진짜 호진 flex였네.
뭐, 뭐 하는 데야 여기 도대체. <laughs> 와, 청양고추.
아, 입에 좀 맵네 이거.
여기 청양고추 있어요. 음, 그래요? 오르긴 할 것 같은데 언제 오르냐가 그거니까. 근데 재수 좋으면 뭐 삼십일 일에도 나올 수 있대요. 그러니까 막 이영배 책임님은 그 뭐라 그래, 그 데이터베이스가 많아가지고
음.
막 얘기해줘요. 뭐 알테오젠인가? 뭐 어디, 어디는 뭐 거기도 이렇게 똑같은 이런 상황이었대요. 회의 잡고 갑자기 취소해가지고 애들 다 나가라 그러고, 그때가 올해 초 뭐 십만 원이었는데 뭐 지금 뭐 이백만 원이라고.
음. 진짜요? 에이치알비 한번 들어가 볼까?
진짜 도박이라서.
얼마, 얼마 넣었어요? 저요?
팔백
음. 근데 하긴 그 정도 넣어야지. 오늘같이 막 백만 원 먹고.
못 먹고.
내일 다시 해가 뜬다.
그러니까 완전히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게 모르는 거죠. 언젠가는 오를 건데 굳이 이걸 지금 들고 있어야 되냐 이거죠.
음. 팔백이면 좀 비중이 큰데 엄청?
그쵸? 저는 뭐 한 방, 한 방을 노리니까 지금 계속 두 배 이벤트 아홉 번만 더 하면 칠십억 되는데 이걸 어떻게 참아요? 한 번 했는데
내가 맨 처음에 안 믿었다가 에이치에스 레몬 안 믿었다가 두 번째 좀 성공하길래 어? 진짜로? <laughs> 세 번째 한번 믿어보려고 했는데 이번에.
실리콘투 대박이었는데. 근데 그때 진짜 아무도 모를 때 실리콘투 맞죠?
음.
근데 그, <clears throat> 그 정보는 빨랐잖아요. 그 실리콘이 다이아몬드가 된다. 그건 어디서 본 거예요? 유튜브?
그 전날 유, 유, 뉴스를 봤는데 유튜브에서. 근데 그거를 회사 와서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정환 씨가 그 뉴스 봤대요. 그리고 이석현 주임도 그 뉴스를 봤대요.
음.
그럼 뭐야 이거? 실리콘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실리콘 지금 떡상 아니야? 근데 실리콘 하는 주식을 모르잖아요. 그리고 그냥 <laughs> 이름에 실리콘 들어가는 거
난 맨 처음에 그 장난인 줄 알았는데. 근데 정화 씨가 옆에서
장난이죠. 장, 장난으로 했죠.
응? 근데 장난인데 칠백을 태워?
그래야 재밌는 거니까. <laughs>
칠십만도 아니고?
근데 그거 얘기한 날 오 퍼센트가 올랐어요. 제가 아, 제가 주식 안 해봤으니까 몰라요. 어, 아홉 시 되면 한다 그래갖고 아홉 시 되면 이거 바로 산다 이랬는데 주식 안 하니까 시간 관념이 없죠. 그래서 정신 차리니까 아홉 시 반인가 그래가지고 바로 그 이영미 책임한테 가가지고 나 이거 살 건데 빨리 좀 봐달라고 그 막 가입하고 막 돈 넣고 하는데 그 사이에 벌써 오 퍼센트가 올랐어요.
음. 음.
그래갖고 야 이거 오 퍼센트 벌써 올랐는데 살 거야? 그래갖고 예, 무조건, 으, 무조건 사야죠. <laughs>
거기서 들어갔는데도 칠백. 만약에 거기서 근데 진짜
그 김도, 김도, 김 사야 된다고 막 해가지고 그때 김 사고 한 진짜 한 이틀 삼 일만 있었어도 막 이렇게 빡 바뀌었는데 그거 못 참고 다 팔아가지고.
음. 튀김. 나중에 올랐어요? 김?
예?
나중에 김 올랐어요?
엄청 올랐죠.
아, 그래요?
김도 엄청 올랐어요. 거기 지금 투열 그 투기 과열 뭐 그거 돼가지고 지금 그, 그 뭐야 관리 종목으로 들어갔어요. 씨제이 시푸드 봐봐요. 제가 이천팔백 원에 샀었거든요, 이거.
음.
그 당시에
지금 얼마예요, 지금?
사천백 원.
와, 씨. 미쳤다, 씨.
이거 봐봐요. 여기서 갑자기, 갑자기 이렇게 뛰었어요. 근데 이걸, 이걸 놓쳤어. 이거까지 했으면 바로 여덟 번 남았다 이랬는데. 어, 감사합니다.
따뜻해서 먹어요, 따뜻해서. 맛있더라고.
이걸 못 참았어.
그래갖고 이미 다 떨어졌어요. 그러고 이영민 책임이랑 그 얘기했거든요. 그 불닭볶음면도 얘기했는데 그 다음날 또 삼양 막 삼십 퍼센트 오르고.
뭔가 지금 그 촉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못 들어갔잖아요. 딴 데 물려 있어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. 근데 아는 게 몇 개 없으니까 좀 뭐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잘 모르잖아요.
근데 오히려, <laughs> 오히려 모르고 하는 그런 에이치에스엠법도 어떻게 보면 좀 복불복이긴.